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십일 장 일 절을 읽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두 증인에 대한 장면을 또 삽입된 하나의 장면으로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한 인물을 지칭한다든지 역사적으로 일어날 어떠한 특정한 사건을 가리킨다기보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전체의 특징이 그러하듯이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그 하나님 나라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함축적으로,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상징의 그림입니다. 사 절에 나오는 두 감람나무, 두 촛대, 이 부분들도 이단들이 아주 애용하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들 교주가 그 감람나무라는 식으로 코에 걸면 코걸이, 아전인수격으로 갖다 붙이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두 감람나무란 스가랴서에 나와 있는 것을 배경으로 합니다. 거기 보면 이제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리고 스룹바벨 총독, 이제 식민 시대니까 이제 총독이지만 말하자면 그 다윗의 계보에 있는 그러한 인물 아닙니까? 말하자면 왕을 상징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감람나무라는 것은 바로 그 스가랴서를 배경으로 하여서 왕같이 세워진 자, 또한 제사장같이 세워진 존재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촛대라는 것은 앞에서도 촛대가 교회를 의미한다 말씀하였는데 바로 주님의 백성 공동체 교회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은 특정 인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과 이름을 증언하는 주님의 세워진 교회, 바로 우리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배경이 되는 상황이 어떠한 것입니까? 일 절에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은 측량하되, 이 절에 보시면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두라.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이방인들이 짓밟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성전 바깥을 짓밟는다는 그러한 개념은 누가복음에도 등장하지만 거기에서는 문자적으로 이제 예루살렘 자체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그 이미지를 이어받아서 신약 시대 자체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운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안은 건드릴 수 없지만, 그 예배의 핵심의 자리는 건드릴 수 없지만 바깥 마당은 짓밟힙니다. 이방인에게 짓밟힌다. 이제 더 이상 여기서 이방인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바깥 사람들, 그래서 혈통의 이야기가 아니라 믿음에 있어서의 이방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보호함을 받지만 어떤 면에서 바깥 마당은 짓밟힌다. 바로 그 이야기가 그 다음부터 쭉 스토리로 풀어져서 나오는 그 이야기로 나오는 그 이야기입니다. 두 증인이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합니다. 앞에 마흔두 달 동안 짓밟힌다 말했는데 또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한다.
같은 날입니다. 삼 년 반입니다. 다니엘에서 한때, 두때, 반때라고 이렇게 수수께끼 같이 나왔던 그것도 결국 그것을 그 연으로 계산하면 삼 년 반이 되지 않습니까? 이것을 또 이제 세대주의자들은 뭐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 이렇게 나눠서 뭐 전 삼 년 반은 뭐 교회가 권능으로 일하고 그 다음 휴거가 일어나고 후 삼 년 반은 그 다음에 이제 환란의 시대고 거기는 이미 휴거된 사람 이외의 사람들이 환란 받는다 이런 식으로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이라는 개념 자체가 계시록을 아무리 보아도 없습니다. 그냥 삼 년 반이 있을 뿐입니다. 완전수 칠의 반토막 삼 년 반, 그 삼 년 반의 시간이라는 것은 이를테면은 엘리야가 그 예언하였을 때에 하늘이 막히고 비가 내리지 않던 바로 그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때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육 절에 보시면 그 두 증인이 어떠한 일들을 합니까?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엘리야의 이미지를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이것은 누구를 생각나게 합니까? 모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변화산에 서 계실 때도 양옆에 서 있었던 모세와 엘리야, 바로 구약시대를 대표하는 그 선지자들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와 엘리야의 이미지를 가져와서 바로 그 선지자의 계보를 따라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신약시대의 선지자로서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사역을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한, 비가 오지 못하게 되고 물이 피로 변하고 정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깜짝 놀랄 만한 성령의 권능의 역사로 이 땅에서 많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것, 바로 그 자리로 우리 교회가 부름받았습니다. 지난 이천 년의 역사가 그러했고 또 지금 허락된 모든 시간 동안 그러합니다. 그래서 한때, 두때, 반때라는 것, 혹은 천이백육십 일이라는 것, 혹은 마흔두 달이라는 것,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부활 승리 승천하시고 교회가 세워진 이래로 재림하실 때를 기다리는 그 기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어떤 면에서는 보호받습니다. 오늘도 이 온갖 놀라운 능력을 행하는데 그 능력을 행하는 동안 사람들이 꼼짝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권능 앞에 두려워 떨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보시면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이러한 놀라운 세상의 어떤 악한 권세도 건드릴 수 없는 세상 나라들은 멸망받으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그러한 놀라운 그 권능의 사역으로 일하는 것이 바로 교회, 그리스도인 우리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칠 절에 보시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있습니다. 이 짐승에 대한 것은 또 뒤에 이야기에서 다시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와 몸, 그의 몸된 교회를 대적하는 거짓 가르침을 가지고 온 세상을 지배하고자 하는 그러한 세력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입니다. 이 세상 권세입니다. 그 세상 권세가 교회를 대적하여서 그 두 증인을 죽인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세상 권세에 의해서 교회가 핍박받고 실제로 문자적으로도 많은 순교의 피를 뿌리는 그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체가 버려져 있는데 그곳이 어디냐? 영적으로 하면 소돔, 애굽. 구약 성경에서 소돔, 그 불신앙, 불순종의 대명사, 그리하여 멸망당한 곳 아닙니까? 또 애굽 역시 하나님의 믿음의 그 약속의 땅과는 대조되는 어둠의 땅의 이미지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독특한 것은 그 소돔과 애굽은 곧 어디냐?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다. 바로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의 영광의 이름이었는데 그 예루살렘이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예루살렘 이 자리는 두 가지 이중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일부러 여기에서는 예루살렘이라는 그 긍정적인 이름이 퇴색하지 않도록 예루살렘이라고 이름을 전면에 내세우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곳은 하나님의 백성을 자처하지만 앞에 이 장 삼 장에서도 나온 것처럼 자칭 유대인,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을 오히려 핍박하는 모든 세상 권세의 세력들, 그들을 말하는 것이고, 결국 그 그런데 또한 예루살렘 이름이라고 긍정적으로 사용할 때는 이제 새 예루살렘, 그 혈통적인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예수를 믿고 거듭난 새 백성에 이루어진 공동체를 의미하는 그 이름이 그들에게 이제 예루살렘의 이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받는 곳, 다름 아닌 잘못된 체제, 체계로 하나님을 빙자하여 믿는 그러한 거짓 신앙의 세력에 의해서 이렇게 핍박받습니다. 그래서 한참 어두운 중세 때에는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짐승과 이런 역사를 가톨릭이다 이렇게까지 해석할 만큼 뭐 그것을 뭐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늘 만고불변하게 카톨릭은 적그리스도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사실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중세 그 벗어난 그리고 그 종교개혁자들이 그 핍박받는 시대에는 사실 계시록에서 그렇게 해석할 만 했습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을 붙잡고 갈 때에 그 복음과 그 믿음을 붙잡고 가는 이들을 핍박하는 세력이 다름 아닌 똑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표방하고 똑같이 예수님의 이름까지도 표방하는 그러한 집단이었던 것이 또 암울한 교회사의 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것은 이 특정한 어떤 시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모든 시대에 계속해서 이러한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진정으로 믿고 진정으로 참 복음을 붙잡고 걸어가는 이들, 이 세상 속에서 핍박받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시체가 사흘 반 동안 장사도 지내지 못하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조롱거리로 구경거리로 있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십일 절에 보시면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들어가서 그들이 일어난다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삼 일에 부활하셨는데 이 삼 일 반이라는 것은 한때, 두때, 반때 앞에 나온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과 삼 점 오라는 똑같은 숫자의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삼 년 반에 비해서 아주 짧은 삼 일 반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그 백성들 이 땅에서 바깥마당이 짓밟힙니다. 다시 말해서 고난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진심으로 진정으로 달려가는 그 길은 핍박을 감수해야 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더 무겁고 더 확실한 영광과 기쁨과 부활 권능의 승리를 동시에 우리는 경험하면서 그 부활 승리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그 자리는 승리의 동시에 승리의 자리임을 말씀하고 그 승리와 영광은 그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삼 년 반과 또한 삼 일 반을 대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실은 똑같은 시대라는 것을 마흔두 달 동안 거룩한 성이 바깥마당에 짓밟힌다는 것을 통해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동시에 겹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은 바로 그 길이 고난길입니다. 고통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과 고난 길 속에서 우리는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손잡고 걸어가는 놀라운 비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경험해 본 이는 이것이 무슨 말인지, 얼마나 이것이 귀한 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경험하고서도 또 세상 속에서 마음이 둔해지고 근심이 마음을 둘러 덮을 때에 이 느낌을, 이 경험을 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계시록 앞으로, 또한 늘 성경 앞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그 빛 앞에 엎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주님. 주님을 따르는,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는 길은 늘 고통을 각오해야 하는 길이죠. 그러나 주님, 그 고통은 그저 고통이 아니라 그 고통 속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 주님의 손 붙잡고 걸어가는 길이죠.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를 도와주시고 주님의 그 영광을 보여주시고 주님 손에 온전히 사로잡혀서 오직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승리의 발걸음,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앞에 엎드리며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고백해야 하도록 부름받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제 이 교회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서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듣고 올라갑니다. 이것은 무슨 휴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와 승천, 그 하늘로 오르심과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의 길, 그분의 삶에, 그분의 복에 동참하게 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조롱하던 그들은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칠천 명이 죽는다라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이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고 큰 고통을 겪게 되고 그 가운데에서 그 영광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고백을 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 하루를 또 맞이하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맞이하고 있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내 곁에 함께 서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 사람의 감정은 늘 요동치는 파도와 같고 너무나 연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작은 어떤 시련이 닥쳐올 때에도 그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시련입니까? 얼마나 큰 무거운 짐이 됩니까? 그 앞에서 터무니없이 무너져 내리는, 베드로도 자기 자신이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할 줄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연약한 것이 우리 자신입니다. 연약할 것이라고 알지 못하는 것이 오히려 문제가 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강한 줄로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연약한 줄로 알면 예수님께서 그 잠들어 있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에 깨어 있으라.
육신이 약하도다. 기도에 깨어 있으라 말씀하신 그 권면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 겟세마네에서 십자가를 앞두고 간절히 정말 땀방울이 피처럼 흘러내리듯이 간절히 기도하셨듯이 오늘 우리가 우리 앞에 닥친 어떠한 삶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은 늘 연약하여 무너져 내리기 쉽지만 기도에 깨어 있을 때에 나와 함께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을 든든히 느낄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던 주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볼 때에, 나를 붙들어 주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느낄 때에 내 힘이 아니라, 내 용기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손의 능력을 의지하여 오늘도 우리는 증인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모든 나의 삶의 상황 속에서 기도에 깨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언하며 예수님 기뻐하시는 그 길을 오직 걸어가는 이 두 증인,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